교만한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는데 웃지 않는다고 합니다. 침묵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중심으로 분열을 만듭니다. 거짓말을 잘합니다. 두려움이 많아요. 세상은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교만함이라는 것은 잘난 체하며 뽐내고 건방지다. 그런데 성경 사전에서 보는 교만의 의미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겸손의 반대 개념이다. 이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없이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집중될 때 생겨나는 거예요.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라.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악으로부터 보존돼야 되고 진리로부터 구별돼야 돼요. 여러분들 겸손의 결과는 뭐냐면은 부흥입니다. 겸손함으로 하나가 되면 하나님이 영적인 부흥을 주십니다. 지금 우리가 더 힘써야 할 게 뭐냐? 서로의 필요를 보고 또 서로를 채워주고 힘껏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채워주는 그런 공동체로 가야 된다는 거죠.